우리 주변의 다양한 미디어. 미디어가 있어요.
이 꽃은 무엇이지? 정말 궁금한데. 도리야, 뭐 하고 있어? 안녕, 테비야. 꽃을 구경하고 있었어. 그런데 테비야, 이 꽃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고 있니? 글쎄, 나도 잘 모르겠는걸. 아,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으면 꽃의 이름을 알 수 있어. 뭐? 정말이야? 그럼 스마트폰처럼 우리에게 다양한 정보를 알려주는 미디어를 이용하면 많은 것을 알 수 있어. 우와, 정말 신기한걸? <laughs> 도리야, 우리 함께 더 많은 미디어에 대해 알아볼까? 좋아!
우리 주변의 다양한 미디어.
내가 수수께끼를 낼게. 어떤 미디어인지 생각해보고 확인 버튼을 눌러 알아봐. 집에서도 볼 수 있어.
뉴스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어요.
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어요. 확인 버튼을 눌러 정답을 확인해봐.
텔레비전.
텔레비전은 커다란 화면을 통해 뉴스나 애니메이션, 다큐멘터리 등 다양한 정보를 우리에게 전달해요.
다음 수수께끼를 들어봐. 책상에 놓고 쓰기도 하고 들고 다니며 쓰기도 해요.
키보드와 마우스로 글을 쓰거나 사진을 편집할 수 있어요.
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기 위해 검색을 할 수 있어요.
확인 버튼을 눌러 정답을 확인해봐.
컴퓨터.
컴퓨터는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인터넷은 물론 필요한 글이나 그림을 쓰고 편집할 수 있어요. 들고 다닐 수 있는 컴퓨터를 노트북이라고도 불러요.
다음 수수께끼를 맞춰봐. 이름을 부르면 대답을 해요.
질문을 하면 질문에 맞는 대답을 해줘요.
날씨, 노래 등 다양한 정보를 알고 있어요.
확인 버튼을 눌러 정답을 확인해봐.
인공지능 스피커.
AI 스피커라고 불리기도 하는 인공지능 스피커는 다른 미디어와 달리 대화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요.
마지막 수수께끼를 잘 들어봐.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어요.
멀리 떨어진 사람과 전화와 문자를 할 수 있어요. 텔레비전과 컴퓨터가 할 수 있는 일도 할 수 있어요.
확인 버튼을 눌러 정답을 확인해봐.
스마트폰.
스마트폰은 전화와 문자뿐만 아니라 다른 미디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모두 할 수 있어요. 쇼핑, 정보 찾기, 계산 등 다양한 일을 해요.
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미디어를 잘 알아보았니? 우리 이제 같은 미디어 카드 찾기 놀이를 해보자.